HP LaserJet Managed 다기능 이칠공공, 이팔공공, 이칠공공공공, 이팔공공공공 프린터 시리즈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solid state drive 액세서리 설치 방법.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solid state drive, 줄여서 에스에스디는 HP LaserJet Managed 프린터의 저장 공간을 늘리고 메뉴 작동 속도를 높입니다. 참고, SSD 키트를 설치하기 전에 프린터의 펌웨어를 업데이트하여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합니다. 프린터 전원을 끄고 플러그를 뽑습니다. 연결된 USB 또는 이더넷 케이블을 모두 제거합니다. 프린터 뒷면에서 formatter 덮개를 고정하고 있는 thumbscrew를 풀고 밀어서 제거합니다. SSD 키트 패키지를 엽니다. 프린터에는 다섯 가지 구성 중 하나가 있습니다. 참고, 일부 모델에서는 제공된 cradle을 사용해야 합니다. 프린터에 하드 드라이브가 없는 경우 구성 일로 건너뜁니다. 프린터에 내부 USB 확장 카드가 없는 하드 드라이브가 있는 경우 구성 이로 건너뜁니다. 프린터에 내부 USB 확장 카드가 설치되어 있는 경우 구성 삼으로 건너뜁니다. 프린터에 하드 드라이브 및 내부 USB 확장 카드가 설치되어 있는 경우 구성 사로 건너뜁니다. 프린터에 하드 드라이브 및 accelerator 카드가 설치되어 있는 경우 구성 오로 건너뜁니다. 구성 일. 저장 공간 없음. 이 구성을 위해서는 SSD, 통합 cradle riser 및 PCA riser 카드, HDD cradle, SSD 지지대, 리벳 두 개가 필요합니다. 통합형 cradle riser 및 PCA riser 카드를 오목한 부분에 핀을 맞추고 HDD cradle에 밀어 넣습니다. 고정 클립을 회전하고 제자리에 고정합니다. SSD 지지대를 HDD cradle의 고정 탭에 맞추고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끼웁니다. 에스에스디를 PCA riser 카드에 밀어넣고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끼웁니다. formatter의 대용량 저장 소켓에 에스에스디를 삽입합니다. 키트가 제자리에 딱 고정됩니다. 키트를 외부 지지대 구멍에 맞추고 제공된 리벳을 사용하여 고정합니다. formatter 덮개를 다시 끼운 다음 thumbscrew를 조입니다. 이전에 분리한 케이블을 모두 다시 끼웁니다. 프린터 플러그를 꽂고 전원을 켭니다. 프린터 전원을 켜면 데이터 migration이 자동으로 시작됩니다. 참고, 하드디스크 드라이브에서 migration 하는데 최대 사십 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에스에스디가 설치되면 유일하게 인식되는 대용량 저장 장치가 됩니다. 프린터 펌웨어에서 이엠엠씨 또는 에이치디디를 더 이상 인식하지 못합니다. Migration이 완료되면 SSD storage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구성 이. 내장 USB 확장 카드가 없는 기존 하드 드라이브.
이 구성을 위해서는 에스에스디, 통합 cradle riser 및 피씨에이 riser 카드, 에스에스디 지지대가 필요합니다. 하드드라이브 assembly를 고정하고 있는 두 개의 rivet을 제거합니다. 고정 레버를 누르고 formatter에서 assembly를 당겨서 하드드라이브 assembly를 제거합니다. 에이치디디 인터페이스 카드를 assembly에 고정하는 두 개의 고정 탭을 풀고 에이치디디 인터페이스 카드를 제거합니다. 통합 cradle riser 및 피씨에이 riser 카드를 하드드라이브 에스에이티에이 연결부에 삽입하여 에이치디디 cradle 안으로 밀어 넣습니다. 핀을 에이치디디 cradle의 오목한 부분에 맞춥니다. 고정 클립을 제자리에 고정합니다. 에스에스디 지지대를 에이치디디 cradle의 고정 탭에 맞추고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끼웁니다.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에스에스디를 riser 카드에 밀어 넣습니다. 에스에스디 키트를 formatter의 대용량 저장 소켓에 삽입합니다. 키트가 제자리에 고정됩니다. 키트를 외부 지지대 구멍에 맞추고 제공된 rivet을 사용하여 고정합니다. Formatter 덮개를 다시 끼운 다음 thumbscrew를 조입니다. 이전에 분리한 케이블을 모두 다시 끼웁니다. 프린터 플러그를 꽂고 전원을 켭니다. 프린터 전원을 켜면 데이터 migration이 자동으로 시작됩니다. 참고, 하드디스크 드라이브에서 migration 하는데 최대 사십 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에스에스디가 설치되면 유일하게 인식되는 대용량 저장 장치가 됩니다. 프린터 펌웨어에서 이엠엠씨 또는 에이치디디를 더 이상 인식하지 못합니다. Migration이 완료되면 프린터의 전원을 끄고 벽면에서 플러그를 뽑은 다음 모든 액세서리를 분리합니다. 이전 단계를 반복하지만 이번에는 키트에서 에이치디디를 분리하여 재활용합니다. 에스에스디만 있는 상태로 키트를 다시 설치합니다. 부품을 교체하고 프린터의 전원을 다시 켜면 에스에스디 storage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구성 삼. 내장 유에스비 확장 카드가 설치됨. 이 구성을 위해서는 에스에스디, 에이치디디 cradle, 피씨에이 덮개, 나사 한 개, 리벳 두 개가 필요합니다. 고정 레버를 누르고 카드를 formatter에서 당겨서 내부 유에스비 확장 카드를 제거합니다. 유에스비 카드를 에이치디디 cradle의 고정 탭에 맞추고 지지대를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끼웁니다. 에스에스디를 피씨에이 덮개에 삽입하고 나사로 고정합니다. 피씨에이 덮개를 유에스비 카드에 밀어넣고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끼웁니다. 에스에스디 키트를 formatter의 대용량 저장 소켓에 삽입합니다. 키트가 제자리에 고정됩니다. 키트를 외부 지지대 구멍에 맞추고 제공된 rivet을 사용하여 고정합니다. Formatter 덮개를 다시 끼운 다음 thumbscrew를 조입니다. 이전에 분리한 케이블을 모두 다시 끼웁니다. 프린터 플러그를 꽂고 전원을 켭니다. 프린터 전원을 켜면 데이터 migration이 자동으로 시작됩니다.
참고, 하드디스크 드라이브에서 migration 하는데 최대 사십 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에스에스디가 설치되면 유일하게 인식되는 대용량 저장 장치가 됩니다. 프린터 펌웨어에서 eMMC 또는 에이치디디를 더 이상 인식하지 못합니다. Migration이 완료되면 SSD storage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구성 사. 기존 하드 드라이브 및 내부 USB 확장 카드. 이 구성을 위해서는 SSD, 나사 한 개, PCA 덮개가 필요합니다. 하드 드라이브 assembly를 고정하고 있는 두 개의 리벳을 제거합니다. 고정 레버를 누르고 formatter에서 assembly를 당겨서 하드 드라이브 assembly를 제거합니다. 에스에스디를 PCA 덮개에 삽입하고 나사로 고정합니다. PCA 덮개를 USB 카드에 밀어넣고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끼웁니다. SSD 키트를 formatter의 대용량 저장 소켓에 삽입합니다. 키트가 제자리에 고정됩니다. 키트를 외부 지지대 구멍에 맞추고 제공된 리벳을 사용하여 고정합니다. Formatter 덮개를 다시 끼운 다음 thumbscrew를 조입니다. 이전에 분리한 케이블을 모두 다시 끼웁니다. 프린터 플러그를 꽂고 전원을 켭니다. 프린터 전원을 켜면 데이터 migration이 자동으로 시작됩니다. 참고, 하드디스크 드라이브에서 migration 하는데 최대 사십 분이 걸릴 수 있습니다. SSD 키트가 설치되면 유일하게 인식되는 대용량 저장 장치가 됩니다. 프린터 펌웨어에서 eMMC 또는 에이치디디를 더 이상 인식하지 못합니다. Migration이 완료되면 프린터의 전원을 끄고 벽면에서 플러그를 뽑은 다음 모든 액세서리를 분리합니다. 이전 단계를 반복하지만 이번에는 키트에서 에이치디디를 분리하여 재활용합니다. 에스에스디만 있는 상태로 키트를 다시 설치합니다. 부품을 교체하고 프린터의 전원을 다시 켜면 SSD storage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구성 오. 기존 하드 드라이브 및 엑셀러레이터 카드. 이 구성을 위해서는 SSD, 나사, PCA 덮개, PCA 어댑터가 필요합니다. 하드 드라이브 assembly를 고정하고 있는 두 개의 리벳을 제거합니다. 고정 레버를 누르고 formatter에서 assembly를 당겨서 하드 드라이브 assembly를 제거합니다. 두 개의 탭을 풀고 내부 USB 확장 카드에서 밀어 엑셀러레이터 카드를 제거합니다. 에스에스디를 PCA 덮개에 삽입하고 나사로 고정합니다. PCA 덮개를 USB 카드에 밀어넣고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끼웁니다. SSD 키트를 formatter의 대용량 저장 소켓에 삽입합니다. 키트가 제자리에 고정됩니다. 키트를 외부 지지대 구멍에 맞추고 제공된 리벳을 사용하여 고정합니다. Formatter 덮개를 다시 끼운 다음 thumbscrew를 조입니다. 이전에 분리한 케이블을 모두 다시 끼웁니다. 프린터 플러그를 꽂고 전원을 켭니다.
참고, 하드디스크 드라이브에서 migration 하는데 최대 사십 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에스에스디가 설치되면 유일하게 인식되는 대용량 저장 장치가 됩니다. 프린터 펌웨어에서 이엠엠씨 또는 에이치디디를 더 이상 인식하지 못합니다. Migration이 완료되면 프린터의 전원을 끄고 벽면에서 플러그를 뽑은 다음 모든 액세서리를 분리합니다. Thumbscrew를 풀고 formatter 덮개를 제거합니다. Rivet을 제거합니다. 고정 레버를 누르고 formatter에서 키트를 당겨 에스에스디 키트를 제거합니다. 두 개의 탭을 풀고 유에스비 카드에서 밀어 피씨에이 덮개를 제거합니다. 두 개의 고정 클립을 해제하여 유에스비 카드를 제거합니다. 내부 유에스비 확장 카드를 제거합니다. Assembly 아래쪽에서 두 개의 나사를 풀고 하드 드라이브를 제거합니다. 상단 클립 네 개와 후면 나사 두 개를 사용하여 피씨에이 어댑터를 assembly에 연결합니다. 유에스비 카드를 피씨에이 어댑터에 연결하고 두 개의 고정 클립으로 고정합니다. 나사 하나를 풀고 덮개에서 밀어 피씨에이 덮개에서 에스에스디를 제거합니다. 에스에스디를 피씨에이 어댑터에 삽입하고 나사로 고정합니다. Accelerator 카드를 유에스비 카드에 삽입하고 두 개의 고정 클립으로 고정합니다. 에스에스디 키트를 formatter의 대용량 저장 소켓에 삽입합니다. 키트가 제자리에 고정됩니다. 키트를 외부 지지대 구멍에 맞추고 제공된 rivet을 사용하여 고정합니다. Formatter 덮개를 다시 끼우고 액세서리 케이블을 다시 연결한 다음 프린터 플러그를 꽂고 전원을 켭니다. 이제 에스에스디 storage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HP Support 유튜브 채널에 있는 더 많은 유용한 비디오를 참고하십시오.